지금으로부터 9년 전인 2013년 6월 저 윤창중은 대한민국의 좌파 언론과 좌파 세력에 의해서 난도질 당하고 생매당 당했습니다. 이른바 윤창중 워싱턴 사건이었죠. 제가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을 곁에서 지킬 수가 있었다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결코 있을 수가 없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제가 3년 동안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웠던 은둔과 칩거를 하는 동안에 제가 피눈물로 쓴 저의 억울함을 고백한 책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관해서 대한민국 언론과는 정반대로 오로지 정의와 양심에 따라 쓴 윤창중의 실록, 모두 6권의 책을 여러분에게 권유하고자 합니다. 윤창중 칼럼세상 TV는 여러분의 도서 구입 그리고 자발적 구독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양심의 방송, 여러분들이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클 건희 놓고 싸우는 진중권과 안치환. 제가 이것을 올린 이유는 뭐냐면 진중권과 안치환을 통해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네? 영국의 더 타임스는 구역질 나는 선거다. 구역질 나는 선거다. 미국의 유력지 워싱턴 포스트는 뭐라 했어요? 차학을 선택하는 거다. 네? 자, 그렇게 된 배경은 뭐냐? 대통령 후보로 나온 이재명과 윤석열, 그리고 여기에 이른바 대통령 후보 부인. 정말 이재명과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미 비극의 씨앗이 잉태되고 있는 거야. 네? 이미. 김건희가 만약에 대통령 영부인이 된다면, 김건희 씨가, 김건희 여사님이 가만히 있겠냐고. 가만히 있겠냐고요. 지금 대통령 선거 D-12인데 대통령 후보 부인이 지금 나오지를 못하고 있는 거지, 밖으로. 이거 정말, 와, 이건 완전히 대한민국의 어떤 국가적 재앙이 올 줄 몰라요. 김혜경 씨나 김건희가 만약에 영분이 된다면 그 두 사람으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가 엄청날 겁니다. 그걸로 인해서 대통령이 하야하고 탄핵당하는 일도 나는 온다고 봐. 그걸로 인해서. 자, 그런데 김건희를 마이클 잭슨을 닮은 그녀라고 이렇게, 예? 노래를, 신곡을 발표한 이른바 민중 가수, 이른바 민중 가수 안치환을 진중권이가 어제 중앙일보의 칼럼을 통해 가지고, 중앙일보의 진중권 칼럼을 통해 가지고 진중권이가 조졌어요. 나 이걸 보면서 정말 대한민국에 어쨌거나 진중권이가 지금 대한민국의 대단히 유명한 논객이잖아. 칼럼니스트고 방송만 들면 나오고 조선일보만 보면 나오고. 야, 정말 대통령 후보와 영부인 예비 후보들의 수준도 참 밑바닥 완전 양아치지만 이것을 논평하고 이거 갖고 이구적거리고 있는 이 논객들 수준도 참 쓰레기구나. 우리가 종편을 보라, 종편. 하나도 귀에 담을 얘기가 없네. 하나도. 여러분, 보수 유튜브를 보라. 눈만 뜨면 윤석열이야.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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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건희, 김건희. 야, 에? 어제 진중권이가 뭐라고 했냐면, 김건희가 성형수술한 걸 왜 비난했냐 이거야. 성형수술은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제 얼굴에 칼을 대는 것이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기 때문이다.
아니, 여러분 이 소리가 맞다고 봐요? 지 돈 내서 지가 성형을 한 게 왜 비난의 대상이 됐냐는 거 아니야. 아니, 지 돈 내서 지가 지 얼굴을 고치더라도 웬만큼 고쳐야지, 웬만큼. 명일여고 3학년 때 김명신이하고 작년 12월 16일, 26일 그 TV에 나온 김건희 얼굴을 한번 비교해 보자고. 이건 얼굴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어. 얼굴 자체가 완전히 김명신과 김건희는 다른 인간이야. 어? 그야말로 face off란 거야. 페이스, 얼굴을 바꿔버렸어, 완전히. 어? 다시 만드는 거야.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세월호 7시간 동안 뭐 성형수술을 했느니, 어? 무슨 무당 어쩌고 했던 그 좌파 아니야. 근데 진중권이가 갑자기 김건희가 성형수술한 게 왜 비난의 대상이 된다는 거야. 이건 정적에게 부정적 이미지를 뒤집어씌우기 위한 정치적 선동에 가깝다는 거야. 아니, 얼굴이 웬만큼 바꿔놓아야지. 완전히 인간을 바꿔놨잖아. 그러니까 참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는 거 아니야. 내가 무슨 김건희 씨 성형을 문제 삼는 게 아니라. 그리고 무슨 민중 어쩌고 안치환 가수 어쩌고. 나는 이 사람 나오면 운전하고 가다가도 그냥 꺼버린 사람이야. 응? 안치환 무슨 이은미 맨발 벗고 막, 어? 정우성이, 양희은이, 김혜수, 무슨 청산가리 김규리. 나는 정말 소름이 끼치는 사람이야. 근데 감정 빼고 한번 얘기해보자고. 아니, 진중권이가 김건희를 왜 편들어? 이걸 완전히 편드는 거지. 좌파, 어? 이른바 민중가수란 사람이 왜 못 져줘? 김명신이 얼굴을 보고 김건희 얼굴을 보면 이건 완전히 마이클 잭슨이야, 마이클 잭슨. 어? 기가 막힌 이건 그야말로, 어? 비유죠. 아니, 이걸 떠나서 얼굴이 완전히 바뀌었잖아. 어? 진중권 네가 봐도 그게 얼굴이 완전히 바뀌었잖아. 어?
그러면서 뭐라 하면 이건 수구적인 여성 혐오의 시선이 깔려있다는 것이다. 아니, 여성 혐오가 아니라 그러면 그렇게 얼굴을 완전히 바꾸고 가명까지 본 이름까지 바꿔버리고 그냥 청와대 영부인 해도 되는 거야? 어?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없다? 하, 위티스님 <laughs> 가다만 남기고 새 걸로 도배. 이건 완전히 이건 재건축도 아니야, 내가 볼 때는. 희롱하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고민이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수구적인 여성 혐오야? 말도 안 되는 거지. 누가 혐오를 해? 누가 김건희 여사님을 우리가 희롱하냐고. 또 이거 보세요. 힘없는 이들을 대변해야 할 민중가요의 전통이 고작 사회적 약자인 여성에 대한 남성주의적 편견에 기반한 정치적 흉기로 전락해버렸다는 거예요. 아니, 김건희가 사회적 약자예요? 여성이면 무조건 사회적 약자야? 네? 40살에 대한민국 검찰에서 제일 잘 나가는 윤석열 검사 만나가지고 서울중앙지검장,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서울 중앙지검장의 검찰총장하고 지금 대통령 후보 부인이야. 이게 지금 약자야? 여성은 다 약자야? 그냥 윤석열 찍자고 그래. 어? 딴소리 하지 말고. 이건 결정적으로 뭐냐, 김건희 봐주는 거야. 결정적으로 한 건 해주는 거지. 에? 이런 글이 이건 나올 수가 없어요. 양심이 있다면. 난 추측건데 이건 나의 합리적 의심이야. 진중권이를 김건희가 가만히 뒀겠냐고. 김건희가 진중권을 가만히 뒀겠어? 어떤 식으로 직접 만났거나 아니면 전화나 뭘로 진중권이 삶아놓은 거야. 어? 서울의 소리에 이명수처럼 삶아놓은 거예요. 진중권이 돌려놓은 거야. 뭐 솔직히 말을 해야지. 우리 양심적으로 얘기합시다. 만약에 그런 접촉이 없고 이 김건희의 회유가 없었다고 하자 이거야. 한다 해도 이건 대한민국에서 먹물 먹는 사람이 이런 글 쓰면 안 돼. 이 사람아. 어? 그러면서 뭐라고 주었냐면 이 안치환이가 마이클 잭슨을 닮은 그녀라는 이제 노래를 예? 발표하니까 조선일보에서 조진 거 아니에요. 저 연남동 핫플레이스의 건물을 4채나 갖고 있고 뭐 불법으로 뭐 건축을 짓고 조졌잖아요. 근데 은근히 말이야. 은근히 조선일보한테 왜 그런 기사를 쓰느냐 이런 척 하면서 이 민중가수가 연남동에 건물을 4채나 소유한 부동산 부자라는 내용의 기사를 올렸다. 그러면서 사실은 안치환이를 작살내버린 거야. 네가 민중가수라고 하는데 너 알고 보니까 연남동에 수백억 갖고 있는 자산가 아니야. 부동산 재벌 아니야. 이렇게 조지는 거야. 이야, 정말 야비하다, 야비해. 진중권이. 네? 조선일보를 은근히 조지면서 이 신문도 참으로 징그러운 것이 그가 안치환이가 2020년에 진보의 위선을 비판한 아이러니를 발표했을 때는 그의 용기를 칭송하는 장문의 기사를 올린 바 있다. 아이러니. 어? 그때 막 문재인 공격했잖아요. 조선일보는 원래 이런 신문이야. 아니, 진중권이가 안치환이가 연남동에 건물 4채 갖고 있다고 욕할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 경비행기를 타는 게 진중권이에요. 진중권. 어? 이른바 좌파라고 하는 진중권이 취미가 뭐냐? 경비행기 조종의 조종. 경비행기 조종사 자격증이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경비행기를 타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된다고 보세요. 경비행기 대한민국 타는 사람들이 몇 명이 되냐고. 지는 경비행기 타면서 지는 좌파의 양심적 지식이냐. 지가 탄다고 했으니까 내가 아는 거지. 지가. 어? 노무현이가 부산에서 인권 변호사라고 하면서 지는 요트 타서 요트. 어? 앞뒤가 맞는 소리를 해야지. 지가 뭐야? 경비행기를 타면요, 대한민국의 0.000001%도 안 돼. 지는 경비행기 타. 어?
그렇지, 나오네. 오토바이 비싼 거 타는 인간 진중권이 또 오토바이잖아, 이거. 어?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타는 게 이게 뭐야, 이게. 그 오토바이 그 잠바하고 그 다음에 그 저 뭡니까? 경비행기 그 저 파일럿 잠바 입고 나오잖아. 어? 지는 그러면서 무슨 안치환이가 뭐 무슨 뭐 건물 4개 있다고 이게 사람을 난도질하면 되냐 말이야. 어? 그러면서 어? 민중 가수라도 엔터테이너로서 고액의 개런티를 받는 것을 탓할 수는 없다. 아이고야, 안치환이가 고액의 개런티를 받는 게 그게 뭐 어때서? 아니 지가 택도 아닌 노래 부르는데 그 사람들이 좋아해 돈 버는 거야? 이건 김제동이가 사기치는 거랑 달라. 이게 배 아프다 이거지. 응? 그렇게 모은 돈으로 재테크를 해 자식에게 건물을 물려주는 것도 딱히 문제 삼을 일은 아니다. 아이구야. 단지 다만 진보의 위선을, 지가 진보의 위선이잖아. 민중가수가 자본주의적 욕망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아이러니가 다소 민망하게 느껴질 뿐이다. 지가 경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지는 입으로는 좌파잖아. 아니 지가 경비행기 타면서 옆에 심상정이 태웠다고 지가 얘기했잖아. 그 김부선이한테 같이 타자 했는데 김부선이가 거절했다는 거 아니야? 아니 주들이 떠도니까 알지 우리가. 지금 진중권이가 대한민국에서 이른바 글 쓰고 방송 출연해가지고 이 우파에서 돈을 가장 많이 잘 버는 많은 돈을, 아니 지금 뭐 대박이지 진중권이. 가장 잘 나가는 보따리 장사 아니야. 가장 잘 나가는 보따리 장사. 어제 보니까 무슨 뭐 어디야? SBS 주영진의 뉴스 브리핑이 나왔어요. 자, 기가 막힌 이야기다. 기가 막힌 이야기야. 국민의힘 대선 후보 면접관을 했어요. 완전히. 그러더니 완전히 단물 다 빼먹고서 정의당 가가지고 심상정 지지하겠다고. 이런 위선자가 어딨냐고. 어? 이런 위선자가 어딨어요. 어제 또 다 SBS 주영진에 나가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재명이가 나한테 전화 왔더라는 거야. 이야, 정말 이건 인간 아니다. 이재명 후보가 며칠 전에 전화해서 그러더라. 죄송하게 됐다. 여러분 같은 분들을 우리 품에서 떠나게 했다. 그래서 자기가 뭐라고 했느냐? 어? 이렇게 사과하길래 뭐 때문에 전화한지 알겠다. 지금은 저 아무도 지지하지 않으니까 안심하시라. 어? 저는 심상정 정의당 대선 후보를 지지할 거고 두 분 싸움에는 개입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자기가 했다는 거야. 그러면 이 글은 뭐야? 김건희 편 들어준 거 아니야. 안치환 조져가지고. 진중권이가 이렇게 김건희 편 들어주는 글을 맨입으로 써줄 것 같아? 이건 노리는 게 있다고 보는 게 합리적인 의심인 거야. 노리는 게 있어. 뭐야? 윤석열이가 만약 정권 잡으면 한 자리 하고 싶은 거지. 아, 굴뚝 같은 거지. 그렇지 않으면 이런 글을 쓸 수가 없어요. 이런 글을. 참 나는 정말 진중권이를 보면 그냥 떠오르는 게 누구냐? 이준석이야. 이준석을 보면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냐? 유승민이고, 유승민을 보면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냐? 미안하지만 어? 홍준표야. 홍준표를 보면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냐? 유시민이야. 아이고 정말. 진중권 보면 그냥 순간적으로 이준석 떠오르고, 이준석 보면 유승민 떠오르고, 유승민 보면 홍준표 떠오르고, 홍준표 보면 유시민이 떠올라. 어제 고정세가 이준석을 조졌어요. 완전히 단일화 깽판 다 만든 게 이준석이잖아. 이제 와서 사심을 버려야 된다. 이준석이 경기도 수원 유세를 취소하고 사라졌어요. 사라졌는데 완전히 뭐 붙잡을 사람도 없으니까 어떻게 됐다? 갑자기 전라도 광주로 내려가가지고 광주에 오후 6시에 나타났구만. 광주에. 하. 광주에서 표가 나온다? 몰표가 나온다? 어림없는 소리야.
이준석이 보기 싫어서도 윤석열을 찍을 수 없다니까. 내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이준석 때문에 윤석열 찍을 수 없고, 그래서 안철수나 네? 허경영 찍자. 근데 안철수나 허경영도 찍고 싶지 않다. 에라 그만두자. 지금 이게 지금 보수의 심정인 거야. 아, 정말 보수에 이렇게 참 미운 오리새끼가 많다는 게 참 이게 지금 민주당보다도 이쪽 야당판이 더하다니까. 이 판에 홍준표는 지가 대구시장 나오겠다는 거 아니야. 대구시장. 이 판에. 아, 이 판에. 어? 이준석 성접대 성상납 의혹 지금 빠져나가고 있지. 어림없습니다. 밝혀집니다. 정치 못할 거예요.